잼잼!
네!
오늘 뭐 하는 거예요?
패션쇼요.
패션쇼가 뭔지 알아요?
네, 옷 입고 보여주고 들어가서 또 옷 입고 앞으로 나와서 보여주는 거예요.
응. 그거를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? 룩북이라고 하는 거예요.
룩북!
룩북. 룩북 뜻 뭔지 알아요?
책을 보는 거예요.
자, 오늘 찍는 게 룩북이에요.
네.
어, 근데 오늘 패션쇼 왜 하기로 된 거죠?
우리 희율이가 리틀 클로젯 모델이 된 기념으로 패션쇼를 해보려고 합니다.
그러면 오늘 잼잼이가 평소에 입는 그런 옷을 소개해 주는 거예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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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잘할 수 있어요?
네!
그럼 요새 희율이가 자주 입는 옷 소개해볼까요?
그럴까요?
네! 그럽시다.
우와, 잼잼!
자,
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? 저 곰돌이 아니에요? 아, 이 옷 스타일은 뭐죠?
캐릭터가 굉장히 귀엽죠? 크리스 호튼, 영국 동화 작가님의 캐릭터를 모티브로 해서 만들었다고 해요. 그리고 이 치마는 레깅스가 붙어 있어서 요즘같이 추운 날씨에도 걱정 없이 입힐 수 있고요. 저는 사실 이 점퍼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렇게 캐릭터가 있어요. 그래서 귀여움이 살아난답니다.
이 옷 어떤 거 같아요?
좋은 것 같아요.
어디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?
여기 치마, 치마가 레이스가 달려있고 엄청 예뻐서요.
음.
내가 좋아하는 브라운.
아, 브라운이라서요? 그러면 우리 잼잼 패션쇼 한번 해볼까요?
네!
시작! <laughs> 아, 너무 잘해요. <laughs> 아, 갑자기 그렇게 웃으면 어떡해요.
이번엔 두 번째 옷이에요.
아, 너무 이쁘네요. 그 팔에는 뭐 그려 있는 거예요?
호랑이요.
<laughs> 아, 사자 아니에요?
사자요.
<laughs> 두 번째 옷은 어떤 장점이 있죠?
두 번째 의상은 아까 입었던 치마에 니트와 조끼를 입혀줬는데요. 니트는 살에 닿으면 거칠어서 싫어하는 아이들이 많은데 이 니트는 굉장히 보들보들해요. 어때, 희율아?
엄청 보들보들 그래요.
아, 보들보들 그래요? <laughs> 너무 귀엽네요.
아, 이뻐. 그리고 또 이 니트가 사실 이렇게 조끼 없이 입히면 추울까봐 걱정이 되잖아요. 그럴 때 이렇게 안감이 도톰한 조끼까지 입혀주면 더 귀여움이 더해지죠.
아, 그리고 이 옷은 뭔가 좀 특별한 게 있다면서요?
심지어 이 조끼는 동물 환경 개선을 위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해요. 이 조끼 이름이 허그 플리스 베스트인데 이 허그 시리즈를 구매할 때마다 동물 자유연대에 사료 일 킬로그램씩 기부가 된다고 해요.
엄마 얘기 다 알아들었어요?
네!
잼잼, 밥 많이 먹었어요?
네!
배가 볼록하네. <laughs> 자, 그럼 패션쇼 또 찍어볼까요?
네!
우와, 잼잼!
네.
완전 공주님 같은데요?
오!
아, <laughs> 잼잼, 이건 어떤 공주님 같아요?
네. 앞면은 좀 비슷한 것 같아요.
엘사는 하얀색이죠?
아니요, 하늘색인데요.
자, 이 옷은 그러면 언제 입으면 좋은 거죠?
연말에는 파티나 모임이 많잖아요. 그럴 때 입으면 좋은 예쁜 원피스입니다.
아니, 근데 연말에 파티나 모임 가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요?
이제 유치원에서 파티를 하잖아요. 그럴 때 네, 입고
아, 그렇네요.
네.
가면 너무 좋겠죠?
네!
발바닥 미끄러워요, 안 미끄러워요?
안 그런데요?
발에 뭐 돼 있어요?
미끄럼 방지가 돼 있어요.
그래서 안 미끄러워요?
네. <laughs>
크리스마스 트리 같은데요? 우와, 우와! 잼잼 치마가 이렇게 동그래져요.
응?
그러면 우리 또 패션쇼 찍어볼까요?
네!
패션.
뿅! 이번엔 네 번째 옷이에요.
이 옷은 어디가 제일 좋아요?
아, 여기 뒤에 강아지 있는 게 좋아요.
어, 그래요? 뒤에 있어요? 아, 잼잼!
우와, 귀여워. 네.
너무 귀여운데요? 자, 네 번째 옷은 어떤 스타일이죠?
보아털 소매를 포인트로 준 예쁜 원피스와 귀여운 강아지 자수가 있는 플리스 집업입니다. 원피스를 입을 때 추울까봐 고민이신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. 그런데 따뜻한 원단으로 되어 있어서 고민이 해결돼요.
여기 강아지 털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.
<laughs> 아, 잼잼. 아이.
나 근데 여기 옷에 고양이 그림이 있어요.
응? 어, 너무 귀여운데요?
네, 엄마.
응?
양말에 있는 그림 뭐야?
양말에 있는 그림은 부엉이.
부엉이 어떻게 우는지 알아요?
팡팡팡팡.
마지막 옷이죠?
네.
다섯 번째 이 옷 어떤 스타일이죠?
배색으로 포인트로 준 맨투맨티와 벨벳 터치감의 기모 겨울 팬츠입니다.
아내가 기모예요? 어우, 따뜻하겠네요.
네, 아니, 겉에가. 자칫하다가 밋밋해 보일 수도 있잖아요. 그럴 때 이렇게 부엉이 양말로 포인트를 주면 더 귀엽습니다.
아우, 이뻐요.
와!
잼잼, 이거 뭐예요?
네! 이거 담요예요.
우와, 사자예요.
네.
우와, 이 담요는 뭐죠?
이 담요는 니트로 되어 있어서 먼지도 안 나고 굉장히 부드럽고 좋아요.
이거 캠핑 가거나 그럴 때 추우면은 이렇게 두르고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?
네. 네.
잼잼, 오늘 패션쇼 어땠어요?
네. 엄청 재밌었어요.
재밌었어요?
네.
오늘 이렇게 한 게 룩북이라고 하는 거예요.
꾹.
아, 묵국 아니고.
<laughs>
<laughs> 아, 무슨 묵국이에요. <laughs> 리틀 클로젯 뭐가 제일 좋아요?
옷에 동물이 엄청 많아서 좋아요.
동물들 좋아하세요?
네, 쟁쿵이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.
안녕!
쟁쿵이 사진들도 안녕.